독해할 때 가장 자주 보이는 단어 같아. 자, 범위나 영역을 나타내. 자, 가장 쉬운 단어 field, 뭐 분야라고도 많이 알지. 다음 자주 나오는 area, 얘도 범위, 영역 또는 지역이라고도 얘기를 하지. 다음 range. 자, range도 범위, 영역 또는 한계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다음 섹터. 뭐 부분, 구역이라고 얘기하지. 얘는 뭐 구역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어쨌든 범위, 영역이란 뜻이 있다. 다음 스펙트럼으로 맨날 외워. 스펙트럼은 한글 스펙트럼은 범위 영역을 나타내. 다음 scope. 자, 얘도 범위 영역. 다음 자, sphere. 자, 얘를 구라구 원으로만 알고 있으면 안 돼. 구라고 알고 있으면 안 되고 범위 영역을 알아야 된다. 다음 도메인. 자, 컴퓨터 할 때 자주 쓰는 용어고. 다음 region. 자, 얘도 지역이란 뜻으로 쓰이는데 범위 영역이 있고. 다음 어려운 단어. 자, realm. 자, 얘도 영역, 지역 또는 범위 영역. 다음 territory. 자, 얘를 영토라고 많이 하는데 얘도 범위 영역. 마지막 끝판왕 팔레트지. 팔레트라 그러지. 얘도 범위 영역.